노무현 대통령은 <clears throat> 김대중 대통령처럼 이 해박한 지식이 있거나 경륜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아주 솔직하고 아주 가식이 없는 그런 성품으로 매사에 아주 개혁적이고 그리고 서민적인 그런 그 대통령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가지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청와대 수석을 하면서 그 뒤에 또 장관을 하면서 청와대 여러 번 거기 가서 회의에도 수없이 많이 참석을 했지만 사저에서 하는 회의에는 가본 일이 없습니다. 모두 공적인 공간에서 하는 회의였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중요한 회의는 사저에서 했어요. 그 자기 살림집이죠. 거기 이제 가서 저녁에 하는데 그 여러 번 거기 여러 번 갔죠. 가면 거기 그 회의에는 아주 뭐 정부에서는 재경부 장관, 그리고 국회 쪽에서 정책위 의장, 한은 총재, 그리고 필요할 때는 금융위원장, 금감원장 뭐 이런 사람들이 모두 참석을 하는데 가면은 상의도 다 벗고 뭐 그런 거 다 벗고 그때 노무현 대통령은 담배를 태우고 있었어요. 그 담배 태우면서 이제 회의를 하곤 하는데 그 가운데 예를 들면 한 번은 이 카드 사채 문제로, 카드 회사채입니다. 카드 회사채 문제로 회의가 소집이 됐어요. 근데 그건 무슨 이야기냐면 경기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소비 진작을 위해서 카드 사용을 권장했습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은 카드 발급을 하도록 권장했어요. 그래서 은행들이 시장 바닥에 나와서 펴놓고 카드를 모집하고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그런데 카드 회사들이 카드 거래에서 쓰는 데서 오는 수수료가 문제가 아니고 카드 사채놀이가 아주 수익이 많았어요. 그때 카드에서 돈을 빌리면 20%였습니다. 금리가. 그러니까 고금리 장사지요. 그러니까 여기에 재미 붙였단 말입니다. 카드 회사들이. 그래서 이제 그 카드 대출을 해주는데 카드 대출을 하다 보니까 돈이 딸리는 거예요. 돈을 더 써야겠는데 그 돈을 구하기 위해서 카드 회사채를 발행했습니다. 근데 카드 회사채는 카드 대출을 담보로 해서 회사채를 발행한 거예요. 카드 대출한 걸 자산으로 해가지고 그걸 담보로 해서 카드 회사채를 발행하고, 그 회사채는 누가 사가느냐면 은행이라든가 보험회사나 증권회사가 사간 거예요. 근데 이제 경기가 워낙 나빠서 불경기가 심해지고 카드빚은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카드빚을 못 갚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카드빚이 부도가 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카드 돈놀이를 한 것을 회수를 못하게 되니까 자연히 카드 회사채가 이게 부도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카드 회사채를 가지고 있는 은행이나 증권회사나 이런 게 모두 다 부실화되면은 은행이 위험하고 증권회사가 위험하고 이렇게 돼서 소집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한은 총재인 나도 그렇지만 정부 쪽에서 온 사람들도 모두 다 어떻게 하면 카드 회사채가 부실화함에 따르는 은행이나 증권회사나 보험회사의 부실화를 막을 것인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모두 토론을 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금융을 안정시킬 것인가 이런 이야기를 걱정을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한참 듣고 있다가 잠깐 기다리라고 하더니, 아니 그 카드 회사채가 부도가 남으로 인해서 금융기관이 부실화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카드빚을 내고도 못 갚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어? 그 문제가 더 심각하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예요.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맞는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그 자리에서 물론 은행이나 이런 데 대한 대책도 마련이 됐지만은 이 카드채 빚을 지고 못 갚는 그 사람들을 위한 대책들, 이것이 나왔어요. 그 대책이 그때 금리를 내리도록 하는 일하고 그리고 신용 불량자들을 위해서 신용회복위원회라는 걸 만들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이 날 거예요. 그것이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신용회복위원회를 만들자. 그래서 신용불량자들도 구제하자. 그렇게 이야기가 됐어요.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와 같이 서민들을 아끼고 걱정하던 대통령인데, 노무현 대통령 재임 중에 득을 본 것은 부자들이고 손해를 본 것은 가난한 계층이다. 이게 일종의 역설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서민을 아낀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서민들은 더 어렵게 되고 부자들만 더 득을 봤다. 왜 그러느냐? 집값 때문입니다. 집값이 폭등했습니다. 이걸 진정을 못 시켰어요. 그래서 결국은 집값 때문에 노무현의 역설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노무현이 배는 서쪽으로 졌는데 결과적으로는 동쪽으로 가서 부유층만 잘 살게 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 그게 <clears throat> 차이가 있죠. 김대중 대통령이 훨씬 더 실용적으로 사색하는 입장이고 폭이 넓습니다. 이 보는 시각이 훨씬 더 넓고, 이런 반면에 노무현 대통령은 서민층에게 더 직접적으로 좁혀서 앵글이 맞춰지는 그런 시각이다. 다시 말하면 서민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관심을 더 갖는 것은 노무현 대통령이고, 그렇다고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런 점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보다 더 깊은 지식과 경륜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노무현 대통령의 업적으로서 경제 쪽에서는 그분이 그 서민들을 위한 의료보험을 더 강화했고, 그리고 이 조세 면에서도 이 부유층보다 서민을 보호하는 그런 정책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주택 보유과세, 종부세 같은 것을 더 강화하는 쪽으로 나가서 서민들보다 부유층에 부담을 더 주고 그랬죠. 그리고 특히 그 대북 관계에서 업적이 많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 그 집값 문제를 잡지 못해서 결과적으로는 실패한 대통령처럼 이렇게 국민의 지지를 잃어서 그 다음 해 선거에서 이명박 후보한테 정동영 후보가 참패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지요. 이명박 정부는 <clears throat> 기업인으로서 성공한 분인데, 전체적으로 이 총평하자면은 이명박 대통령은 정치인 대통령이라기보다 기업가 대통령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런 점에서 공인의식이 좀 부족했다, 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분이 <clears throat> 대통령에 대해서 기업가적인 측면에서는 가령 그분이 현대건설의 중동 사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현대건설을 키우는데 공이 이제 많은 분인데, 시장이 되었을 때도 왜 청계천 사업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성공해서 그랬는데, 대통령이 되어서도 4대강 사업이라든가 은평 뉴타운과 같은 재개발 사업 이런 걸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소위 건설업자적인 그런 능력을 많이 발휘했지요. 2008년에 금융위기도 비교적 잘 넘겨서 후유증 없이 잘 넘겼고, 또 한 가지 그분의 업적이 평창 올림픽, 동계 올림픽을 유치하는데 그분이 해낸 겁니다. 이런 거면 성공했다고 보겠는데, 그분이 아주 잘못한 거라면 첫째로 대북정책의 실패입니다. 대북정책에서 금강산 관광을 중단시켰습니다. 물론 그 관광을 중단시킨 거는 그 관광지에서 그 금지구역에 들어간 우리나라 관광객을 북한이 죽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사실은 그런 것이 그전 같으면 그쪽에서 워닝을 하고 돌아가도록 했는데 그런 거는 노무현 정부로부터 넘어오면서 대북 강경 정책으로 선회해 가지고 이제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계기로 해서 금강산 관광도 중단시켰고 5.24 조치라는 걸 했습니다. 5.24 조치는 남북 교류를 일체 금지하는 거예요. 사람도 못 가고 돈도 못 가고 일체 교류를 안 하겠다 선언한 것이 5.24 조치입니다. 이거를 이명박 대통령이 이 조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은 남북 관계를 동결시킨 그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그분의 윤리성인데, 기업인이어서 말하자면 장사꾼이어서 윤리적 문제나 이런 그 공인의식은 그분이 좀 희박하다. 이런 거는 그분이 다스라고는 그 주식회사 이거 차명 자기 건데 이걸 뭐 자기 뭐 형 거라고 하고 이렇게 한다든가, 또는 그 도곡동 땅도 마찬가지 그런 문제고, 다음에 BBK 주가 조작 문제 막 이런 문제도 전부 그게 말하자면 명쾌하게 이걸 하지 않고 대개 장사하는 분들은 그런 거 별로 생각 안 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법에 이제 이게 걸려가지고 비리, 뇌물, 횡령으로 해서 17년 그 징역형을 언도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고생을 하셨는데, 요런 점이 좀 그런 좀 그분이 좀 잘못된 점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2012년 12월에 18대 대통령 선거에서 새누리당의 박근혜 후보가 민주통합당의 문재인 후보를 이기고 대통령이 되어서 이 4년을 채우지 못하고 이제 그 탄핵을 받아서 3년 만에 그만두었는데 2013년부터 2017년까지 4년을 했구나 하기는 4년을 거의 채웠는데 이분 재임 중에는 끊임없이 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2014년에 세월호 사건이 있었고, 그 다음에 메르스라는 중동 증후군 전염병이 있었고, 또 그 다음에 2016년에는 이 성주의 사드 배치 문제 가지고 온 나라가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사태가 있은 데다가 이제 그 탄핵 최순실 사태로 뭐 사건으로 인한 탄핵까지 받으면서 이 박근혜 대통령은 많은 공약을 했지만, 예를 들면 경제민주화, 창조경제, 통일 기반 구축 이런 공약을 했지만 아무것도 성사되지 못하고 그리고 물러난 실패한 대통령으로 이렇게 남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19대 대통령 선거가 2017년 5월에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문재인 대통령이 홍준표 후보를 이기고 대통령이 되었는데, 이때 제가 거기 자문위원장으로 문재인 대통령 당선에 좀 힘을 보탠 일이 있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정책 방향은 대체로 다 좋았습니다. 많이 그 문재인 대통령의 정책에 비판도 있는데, 그런 비판을 받은 것은 이 실용주의적인 그 정책 추진이 안 되어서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은 가령 최저임금제가 되어서 최저임금을 많이 올렸는데, 많이 올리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이 올려서 이 저소득 근로자들이 실직을 하게 되는 그런 정도까지 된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현실 감각이 부족한 거죠. 현실적. 또 예를 들면 주 52시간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에 52시간으로 노동시간을 줄이려고 하는 것은 그 방향은 옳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원칙을 정하더라도 일을 좀 더 하더라도 예를 들면 주 60시간을 하고라도 나는 돈을 좀 더 벌어서 우리 아이들 좀 가르치겠다. 그런 사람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길도 전부 막은 겁니다. 못하게. 이런 것이 문제였고, 또 예를 들면 대일 외교입니다. 일본에 대해서 가령 위안부 문제 가지고 일본과 여러 가지 충돌이 있었는데 어느 선에서 이거를 마무리해서 대일 관계는 원만하게 나가는 것이 국익에 도움이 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위안부 문제나 이런 문제를 너무 극단적으로 고집을 해서 대일 외교 관계를 어렵게 했다든가 하는 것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말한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적 현실감각, 이 모두 두 가지를 다 갖춰야 하는데 서생적 문제의식은 아주 투철한데 현실적 문제의식에 좀 문제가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노무현 대통령 재임 중에 청와대 두어 번 가서 대통령께도 이런 이야기를 직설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사실 그대로 상인적 현실 감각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고 사례도 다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런 점이 있고, 거기다가 그랬지만은 대북 관계도 아주 잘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서는 내가 볼 때는 문재인 정부는 국정을 잘 했다고 봅니다. 큰 틀에. 그런데 집값이 이제 이게 폭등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실패해가지고 결국은 이 국민으로부터 적지 않은 원성을 듣고 물러나 애석한 그런 경우가 됐습니다.